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치 읽어주는 스트리머 돌입니다. 자, 오늘부터 다시 한번 시작되는 CTP 출석 이벤트와 함께 이벤트 공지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자, 어떤 이벤트인지 공지사항으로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역시 다시 돌아온 토큰 이벤트네요. 말만 헐크의 스페셜 이벤트지 올해 들어 자주 하던 토큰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퀘스트 내용은 타임라인 배틀 1회 참여, 월드보스 1회 클리어, 차원 임무 10회 clear, 월드보스 invasion 1회 clear, iOS 1회 강화가 있습니다. 역시 내용도 어렵지 않고 숙제하면서 다 하실 수 있는 내용들입니다. 상품은 이제 특수 아이콘을 제외한 모든 상품이 지난번 상품과 동일합니다. 700개 고승권이라던가 400개 파편이라던가 4진권, 5진권, 6진권까지 모두 동일합니다. 그리고 또 7월 10일 금요일에 플래티넘 상자를 일괄 지급하고요. 9일 목요일부터는 오딘의 축복 합성 확률 증가 이벤트도 같이 진행이 됩니다. 또 역시 배틀월드도 빠질 수 없죠. 필요 영웅만 이제 이번 패치에 맞게 헐크, 어보미네이션, 아마데우스조, 쉬헐크로 바뀌고 저번과 다 동일합니다. 자, 다음은 헐크 스페셜 이벤트 패키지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토큰 이벤트 할 때마다 보시던 33,000원짜리랑 88,000원짜리 이벤트 팩이에요. 현질 팩이니까 요것도 굳이 사실 분만 사시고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올해 안에 대규모 패치 하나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고승권 이벤트가 한 해에 한 번에서 두 번 할까 말까 했던 이벤트인데 올해 들어서 이제 7월인데 2020년 절반 지나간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까지 3번인가 4번이나 고승권 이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이 정도의 고승권 지급을 생각을 해보면 뭔가 캐릭터가 많이 나오는 대규모 패치가 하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 제 뇌피셜이었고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패치 읽어주는 스트리머 토리였습니다.